여호수아 2장입니다. 여호수아 2장에는 정탐꾼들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기생 라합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심판을 당하는 가나안 일곱 족속들, 그 가운데 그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하는 것. 그리고 기생 라합이 그랬듯이 상천하지에 여호와 하나님은 진짜 하나님이다. 그걸 다 알았습니다. 그렇지만은 하나님께로 나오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때, 애굽에서 구원하실 때 이스라엘만 구원한 것이 아니라 거기 사는 수많은 잡족들도 누구든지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백성이 되겠다면 다 받아줬습니다. 다 이스라엘 백성이 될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그러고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이 되면은 하나님을 상천하지의 하나님으로 따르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법을 지켜야 됩니다. 각 나라마다 다른 법이 있을 겁니다만은 하나님의 백성이 된 사람은 자기들에게 생소한 법이지만 바로 그 법을 지켜야 됩니다. 그 법은 아가페 사랑의 법입니다. 십계명을 통해서 우리에게 또 알게 하신 거지만 그게 압축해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는 법입니다. 신명기 6장 5절에서도 그렇죠. 이런 것을 분명히 그 정신이 뭔지 다 우리에게 알려줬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이 40년간 광야에서 방황을 할 때에 거기서 이 사람들이 40년 같은 평생입니다. 평생이면은 그 평생 동안에 그들이 바라보는 것은 바로 이 말씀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 말씀, 즉 하나님과 하나님 말씀밖에 없습니다. 그 가운데 이 율법이 우리에게 주시는 바로 그 하나님이 율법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율법의 정신을 깨닫지 아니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주변 사람들에게 이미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라는 것, 그 하나님의 법으로 정해놓은 그 법은 어떤 법인가 하는 걸 모든 사람이 알고 있죠. 심지어 기생 라합까지 이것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볼 때는 기생 라합 같으면 제일 천한 사람이고 그런 것에 상관없이 제 마음대로 사는 사람, 육을 쫓아 사는 사람, 돈을 쫓아 사는 사람, 그런 사람으로 알고 있습니다만 이 기생 라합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 수많은 사람이 하나님에 대해서는 알고 있는데 하나님께 나아가지는 않습니다. 자기 인생을 거기에 걸질 않습니다.
근데 기생 라합은 그 정탐꾼이 두 명이 들어왔는 것을 알았을 때에 그 정탐꾼 두 사람한테 자기 인생을 걸어버렸습니다. 왜? 이 정탐꾼 두 명이 자기에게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구원의 기회입니다. 구원의 줄인 겁니다. 다른 어떤 방식으로든 간에 하나님께 자기가 나아갈 수 있는 길은 없어요. 그러나 바로 이 정탐꾼한테 그 정탐꾼을 통해서 하나님께 호소할 때 하나님께서 자기를 어떻게 봐주실 것이라 확고한 믿음이 있었던 겁니다. 만약에 정탐꾼한테 잘못 발설하면은 정탐꾼이 잡히면은 어떻게 같이 죽습니다. 정탐꾼이 그 고발하면은, 아니 정탐꾼이 그 신문을 하거나 했을 때 토설하면은 같이 죽게 돼 있습니다. 근데 자기 민족을 배신한다는 것이 이게 쉬운 일이 아니죠. 근데 자기 민족을 배신하고 이렇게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인생의 도박으로 치면 이런 도박이 없습니다. 이 도박에 자기 전 존재를 다 걸어버려요. 집안까지 다 걸어버렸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에 대한 건 들어서 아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하나님은 심판의 주라는 것, 이걸 기생 라합은 확실히 알았습니다. 심판의 주이기 때문에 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나아가던 그곳에는 바산왕 옥이나 아모리 왕 시혼이 전부 그냥 한 명도 살아남지 못하고 다 죽임을 당하는 그런 이야기를 자기들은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이제 이 가나안 땅에 들어온 것은 이들을 심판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심판으로 들어온 겁니다. 그것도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그럴 때에 여기서 살아날 수 있는 길은 절대 없다는 걸 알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 자신하고 한번 생각해 보시면은 하나님은 심판해 줍니다. 우리가 앞으로 몇십 년 더 살 수는 있습니다만 또 세상 사람도 많이 살아야 100년, 120년. 요즘 이제 우리 평균 수명이 제 나이대에 앞으로 평균 수명이 126.7세인가 그렇더군요. 제 나이의 평균 수명. 그 누가 그랬냐면 이번에 이게 그 복음화 대회, 뉴욕의 복음화 대회에 왔던 그 의사 분 있죠. 그 황 목사님. 그분이 자기들이 분석을 하니까 우리 나이대에 지금 한 60 중반 된 사람은 한 70, 아니 그러니까 126세 그 정도까지는 살 수 있는 걸로 평균 연령이 그렇답니다. 그 더 사시는 분 더 사시겠죠. 뭐 우리가 아무리 오래 산다 해도 이거는 제한된 수명입니다. 여기에 지금 약속의 땅에 지금 살고 있는 이 가나안 족속들, 거기서 더 살겠죠. 어떤 사람 몇 년을 더 살 것이고 그렇지만은, 그러나 이미 심판의 저주를 이미 받은 사람들, 하나님께서 이미 심판하겠다고 작정해버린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살아날 수 있는 길은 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의 기회, 이 구원의 기회를 자기의 전 모든 것을 그냥 다 걸어버려가지고 그것을 붙들 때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기생 라합은 그 두 사람을 삼대 밑에 숨겨버렸습니다. 이미 사람이 옷차림이 다르고 모든 게 다르잖아요. 이 사람 평소 정탐꾼으로 돌아다니는 사람도 아니고 대부분 일을 보면 촌사람 표가 납니다. 아무리 그 변장을 하고 할지라도 들어와가지고 눈빛이나 행태를 보면은 그 사람이 일반 사람이 아닌 것을 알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들이 여기 들어왔을 때 이 기생라 평생 사람 상대로 살던 사람인데 대부분 파악을 합니다. 그리고 그때 전쟁에 나가서 사람 출입이 없는데 이 두 사람이 거기에 들어왔다는 것은 전부 다 누군가하고 시선이 집중되게 돼 있죠. 발각이 됐는데 이 사람을 지방 위에다 거기다 자기 집에다 숨긴다. 이거는 완전히 같이 발각되면 같이 죽는 겁니다. 근데 그 자기 모든 걸 거기에 걸어버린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이런 식으로 나의 모든 걸 걸고 그 말씀을 받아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가올 때는 말씀으로 다가옵니다. 우리가 깨닫든 깨닫지 못하든 그 말씀대로 말씀으로 다가오는데, 분명히 하나님은 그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이 들어가서 그 땅의 사람들 한 명도 살려두지 말고 완전히 다 진멸하라고 하나님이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자기가 그렇게 모든 걸 하나님 앞에 인생을 걸고 나와서 당신의 하나님의 상천하신 진짜 하나님이다. 나를 구원해 달라 하고 매달리는 사람, 이런 사람 하나님이 구원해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고 그 땅의 사람들을 회개시켜 가지고 돌이키도록 하는 게 그게 목적입니다. 나는 죄인들이 죄 가운데 죽는 것을 원치 않는다. 나는 죄인들을 그렇게 심판해 가지고 끝내버리기를 원치 않으신다는 겁니다. 아무리 죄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온전히 돌이켜서 하나님께 나와서 구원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 그걸 하나님이 원하시는 겁니다. 기생 라합이 과거의 삶은 어땠든 간에 전심으로 자기 하나님께 돌이키고 인생을 걸어버렸을 때 하나님께서 그 기생 라합을 구원해 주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 모든 가족들까지 다 구원해 주십니다. 이제 이 구원이 한 번 받은 구원이면은 여러분 영원히 나는 어떻게 살아도 상관이 없는 구원인가? 그게 아니고 주님은 우리를 초청하실 때 그 이스라엘의 그 계명 가운데 사랑의 법 가운데로 초청했는데 우리가 그 법 가운데 들어가서 살면 좋지만 만약 우리가 그 사랑의 법 가운데 벗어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나라 백성으로 자격이 없는 거죠. 그 법을 어긴 사람은 죽임을 당합니다. 1계명, 2계명, 3계명, 4계명까지 어긴 사람은 죽임을 당합니다. 구약을 보면은 1계명에서 4계명까지 안식일까지 그 전부 다 그 뭐냐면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5계명이 부모한테 잘못하면 그것도 사형입니다. 그리고 6계명 이 사람을 살인하면 그도 죽임을 당합니다. 이 하나님께서는 그만큼 이 법을 중하게 여기라고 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됐다 할지라도 구원받은 백성이 됐다 할지라도 이 사랑의 계명을 어기면 죽음이라는 겁니다. 이 사랑의 계명 가운데 살아야만이 우리가 그 구원을 유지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사람 사랑하는 것, 이것에 내 인생을 걸고 그렇게 지키지 않으면은 어느 사이 나도 모르게 이 사랑의 계명 밖에 나와 있는 걸 알 수 있어요. 우리는 얼마든지 옛 생명으로 살아갈 수 있어요. 우리는 옛 생명으로 어릴 때부터 살아왔고 너무나 익숙해 있기 때문에 이 옛 생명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난 다음에 바로 물속에 수장을 새기고 주님께서 주시는 이 새 생명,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사는 것이 습관이 되어야 되는데, 그러나 그렇게 살다도 우리가 옛 생명으로 다시 살면은 여러분 여전히 우리는 잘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모시고 섬기고 살 수가 있어요. 내 옛 생명이 나의 주인이 된 것, 이걸 나도 의식하지 못하고 처음에는 하루 이틀 3일 며칠은 내가 느낍니다. 이러면 큰일 나지. 내 믿음이 점점 이상히 뭐 클클하이 그렇네요. 이런 걸 좀 느끼다도 며칠 지나면 못 느낍니다. 못 느끼고 어느 사이 옛 생명이 익숙해져 버립니다. 그리고 그 옛 생명의 주인이 돼서 여전히 하나님을 섬길 수 있어요. 성경 찬송에 읽을 수 있고 성경 묵상할 수 있고 또 주일 예배도 할 수 있고 여전히 외적으로 보면 모양은 다 같이 하는데 문제는 내가 그 계명 밖에서 나의 옛 생명으로 살고 있는 겁니다. 주님이 주시는 이 새 생명이 아니고 여기 지금 기생 라합은 하나님께서 자기를 받아주시고 구원해 주셨을 때 여러분 구원받은 백성은 이렇게 살아야 된다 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주셨을 때 그 십계명을 주시고 했을 때에 기생 라합은 어떻게 살았겠습니까? 구원받은 후에도 멸절당하지 않은 것에도 여러분 그 여리고성이 그 난공불락의 그 여리고성이 공격한 것도 아닌데 그들이 뭐 그냥 무너뜨리고 그런 공성퇴를 가지고 뭐 공격한 것도 아닌데 그들이 고함을 지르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의 고함을 이용해서 그 성을 그냥 다 무너뜨려버리고 자기들이 사는 그 성벽 그 한쪽만 안 무너지게끔 보존해 두신 것. 이런 기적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에요. 초자연적인 기적이죠. 정말 홍해가 갈라지듯이 기생 라합이 자기 봤을 때 그랬을 겁니다. 마치 9.11 테러에 월드트레이드 센터가 무너져 버린대. 온통 그 무너져가 먼지가 막 그 맨하탄을 완전히 다 덮어버리지 않습니까? 그 자욱한 먼지, 그 연기가 다 깔아앉았을 때 그 9.11 테러의 모든 게 무너져야 될 그 빌딩에 한 파트 이들이 살고 있는 한 90 몇 층에 그것만은 안 무너지고 그대로 서가 있다면은 이 기적 중에 이런 기적이 없을 거 아니겠습니까? 홍해 갈라진 그런 기적처럼 바로 이들에게 그런 기적이 일어난 겁니다. 그 가운데서 이들이 살아남은 거예요. 그 기적 가운데. 그 성벽 다 무너진 거기에서 자기들은 꼭대기에 살고 있었는데 그 성벽은 너무나 높아가지고 절대 사람들이 그 공략 못한다는 그 높은 성벽이 다 무너진. 그런데 그 꼭대기에서 여러분 그 무너진 돌더미 사이로 하나 하나씩 돌을 딛고 내려올 때에 그들이 망 가운데 받은 그 구원의 감격과 그 두려움이 어떻겠습니까? 하나님에 대한 경외하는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그리고 구원받은 후에 그들에게 십계명을 주시고 이걸 반드시 지켜야 되고 이 십계명의 정신을 뭐하면서 또 그렇게 줬을 때 이들은 어쩌면 어떤 제사장들보다도 더 하나님의 그 말씀들을 지키려고 노력을 했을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냥 베풀어 주신 이 은혜, 이 사랑, 이 축복들, 그리고 여러분 이제는 자기가 그 바닥에 처했던 인생 아니겠습니까? 가장 밑바닥을 살던 인생인데 이제 자기를 구원해 주셔가지고 이 거룩한 백성이 되어버린 겁니다. 거룩한 백성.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런 축복을 주시되 그 믿음의 사람, 믿음의 사람. 역사학자들은 조사하면 두 정탐꾼 중에 한 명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믿음 좋은 사람. 보아스의 아버지, 보아스의 아버지. 유다 지파의 사람입니다. 또 누구냐면은 이 아론의 처남의 아들입니다. 아론의 처남의 아들. 그가 바로 보아스의 아버지, 즉 기생 라합의 남편인 겁니다. 아, 이런 멋진 축복. 우리가 우리 자신을 보면은 정말 이 멸망받아야 될 가나안 족속처럼 바로 이랬습니다. 이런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가지고 이 구원과 전혀 무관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가지고 마치 기생 라합이 그 붉은 줄을 창문에 매면 구원하듯이 우리가 주님의 그 십자가의 그 사랑의 줄, 그 구원의 줄을 우리가 붙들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무조건적인 그 은혜로, 그 십자가의 그 은혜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그 모든 것을 누리도록 이런 기회를 주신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지만 이 구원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나요? 제사장들은 아침 저녁으로 양을 잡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양이 누구겠습니까? 섬겨야 되는 자기 자신, 옛 생명을 그때마다 안수를 하고 죽이는 겁니다. 자기의 옛 생명을 안수해가 믿음으로 살지 못하고 다시 옛 사람을 살고자 하는 자기 옛 사람을 죽이는 겁니다. 자기 옛 사람을 그렇게 제단에 제물을 올려드리고 성소 안에 들어가서 섬기는 겁니다. 새 생명으로 섬기는 겁니다. 저녁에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그 양을 잡아서 제물로 올려드리니 그 양이 바로 자기 자신입니다. 자기 자신을 그렇게 잡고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아침 저녁으로 자기 자신을 제물로 올려드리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우리 옛사람이 나와요. 옛사람이. 나도 모르게끔 며칠만 지나면 어느 사이 나의 옛사람이 나의 주인이 되어가지고 하나님이 찾아야 될 자리, 그 자리에 앉아가지고 내가 하나님 섬긴다고 내가 내 주인이 되어 있는 걸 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베풀어 주신 이 엄청난 구원, 이 구원을 우리가 얻는 것도 우리의 마치 기생 라합이 어떻이 모든 것을 거기에, 인생의 모든 걸 거기에 걸어버리고 정말 목숨까지 거기에 걸어버리고 구원을 얻듯이 오늘 우리가 얻은 구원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이 세상으로부터 나의 모든 것을 주님께 걸어가지고 그때 비로소 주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실 수 있습니다. 나의 왕으로 모실 수 있습니다. 이 옛 생명이 아니라 비로소 전에는 알지도 못했던 새 생명을 우리가 받게 되는 겁니다. 이제 그 새 생명으로 살도록 기회를 얻은 것은 이 거룩한 길을 가는 겁니다. 이 거룩한 법, 이 사랑의 법을 나의 생명으로 알고 그 사랑 안에 거하는 겁니다. 사람에 대해서도 하나님에 대해서도 이 거룩한 사랑 안에 거하고 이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왕 같은 제사장들이 아침과 저녁으로 자기 자신을 제단에 그 양을 제물을 잡을 때 자기 자신을 제물로 그렇게 잡고 성전 안에 들어가서 봉사를 했듯이 오늘 여러분 이제 성전을 우리 몸, 우리가 주님을 섬기기 위해서 바로 새 생명이 있는, 나의 새 생명이 있는 그 자리, 우리 옛 생명은 오늘 이 아침 제단에 제물로 올려드리고 주님의 그 보혈의 피를 가지고 성전 안으로 들어가서 주님의 그 사랑과 연합된 그 자리, 지성소에서 주님의 생명으로 바로 아합의 그 사랑으로 오늘도 세상을 사랑하는 연습을 하시게 됩니다. 주님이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내미신 그 보혈, 그 보혈의 은혜, 오늘 그 피를 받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그 피를 가지고 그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기 위한 이 고난과 그 희생, 그 수모, 그 침뱉음, 그 모욕들을 그것을 그리고 그것과 함께 건네주신 이 피를 우리가 그냥 받을 수 없지 않습니까? 이 피를 오늘 받으시고 지성소에 그 피 공로를 덧입어서 지성소에 들어가셔서 주님의 생명과 그 사랑의 아가페 사랑의 생명과 연합해서 오늘도 삶 가운데 한 분 한 분의 삶 가운데 거룩한 생명이 나타나고 또 아가페 사랑의 법이 우리를 통해서 세상의 편지로, 우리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향기로 세상에 흘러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우리 한 분 한 분의 마음을 감화감동시켜 주시옵소서. 기생 라합과 같이 참 우리가 소망이 없는 그런 존재였지만 우린 세상에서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하나님을 모셔야 될 그 자리에 온갖 육신의 욕심을 쫓아 안목의 정욕을 쫓아 이생의 자랑을 쫓아 그렇게 살았던 죄인입니다. 그렇지만 주님 십자가의 그 보혈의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셔서 아버지 그 은혜가 어떻게 우리에게 다가왔는지 마치 이스라엘 약속의 땅에 기생 라합의 그 구원이 임하기 위해서 그 수많은 사람들이 광야에 죽임을 당하고 그리고 그 복음이 어떠한 능력으로 기생 라합에 다가올 수 있었는지 아버지 그 수많은 사람의 그 공의의 그 희생들, 이것을 오늘도 우리가 이 복음이 나에게 다가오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순교자들이 피를 흘리며 오늘 이 십자가의 복음이 오늘 우리 손에까지 쥐어지게 되었는지, 아버지 내가 바로 그 복음을 받는 기생 라합의 자리에서 오늘 이 아침 복음을 받습니다. 성령님, 우리 마음을 감화감동시켜 주셔서 우리의 마음이 화인받은 자의 자리가 아니라 이 구원 앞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정말 가슴 깊이 애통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옛사람을 이 시간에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고 오직 주님의 그 아가페 사랑, 그 사랑의 구원을 나의 전부로 받아들이는 아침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우리를 강건하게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